인랜드 ANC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나를 살피고 말씀으로 주위를 돌아보며 말씀 따라 함께 걸어가는 시간, 우리 시간입니다.
십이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아, 우리 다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크리스마스가 이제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늘 그리고 어, 말씀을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을 허락해 주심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이 시간 올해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얼마나 감사한 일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환우들을 많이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직도 힘들어하는 우리 환우들이 있습니다. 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면서 주님께서 특별히 은혜 주셔서 암으로 힘들어하는 그런 성도들 이제 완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특별히 이 breast cancer로 자녀가 breast cancer로 힘들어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그 자녀에게 하나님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그 암이 사이즈가 줄어들고 또 떨어져 나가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부모의 마음을 주님 헤아려 주시고 이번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하나님 큰 기쁨을 허락해 주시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런저런 몸의 불편함으로 힘들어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듣는 가운데 그런 위로가 있게 하시고 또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나오는 우리 성도들 기억해 주시고 말씀의 은혜에 젖어드는 귀하고 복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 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이 능하시나 아무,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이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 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아멘. 네, 오늘 말씀 음, 제목은 경계해야 할 우월의식입니다. 경계해야 할 우월, 우월의식. 어, 엘리후의 그 네 번째 변론입니다. 오늘 말씀이. 네, 여러분 참 엘리후가 참 말이 많지요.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계속 묵상하면서 아, 이 엘리후란 사람 음, 참 말이 많구나. 젊은 이 엘리후 친구는, 아, 이 엘리후란 친구는 그동안 욥과 이제 세 친구들의 이야기를 이제 듣고 있었어요. 듣고 있으면서 아마 굉장히 참았던 것 같아요. 하고 싶은 말을 정말 어지간히 참았나 봅니다. 이게 총 네 번에 걸쳐서 이제 일방적으로 말을 이렇게 쏟아놓고 있어요. 이게 마지막 변론 네 번째인데, 욥이 이제 좀 자기 말을 잘 이렇게 듣고 있지 않다고 이제 판단했는지, 자기 말에 권위가 있다는 것을 이제 좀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위하여 이 말은 하나님을 대신한다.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입장에서 그런 뜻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변호하고 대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삼 절을 보면은 엘리후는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여기서 먼 데서라는 말은 먼 데서 지식을 얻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먼 데가 여러분 어디인가요? 먼 데. 이 먼 데는 하나님을 뜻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지식을 주셨다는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이기 때문에 확실하다는 거예요. 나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다. 자기 말이 이제까지의 다른 사람들과의 말과는 다르다는 것을 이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다르다. 아, 그런 의미죠. 확실하다 거죠. 엘리후는 자기 말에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 절을 보면은 당당하고 확신 있는 자기를 가리켜서 뭐라고 하냐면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다. 자기가 그렇다는 거예요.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욥, 당신과 함께 있다는 거야. 자기가 그렇다는 거죠. 아무리 확신이 있어도 여러분 좀 그렇죠? 좀 겸손하지 못한 것 같아요. 예. 어떤 이렇게, 어, 이렇게 뭐 우월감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가득 차 있는 사람 같아요. 여러분 생각에 지금 우리가 엘리후의 그 변론을 쭉 듣고 어, 묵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엘리후라는 사람, 이 젊은이가 어떤 사람 같으세요? 아까 제가 좀 말씀드렸지만은 엘리후는 이 우월 의식이 많은 사람 같아요. 말이 많아요. 말이 많고 지식을 자랑하는 사람 같이 보입니다. 그 지식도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어떤 자신에게 어떤 뭐 하나님에 대한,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주관적인 지시라고 볼 수 있어요. 아마 욥과 친구들도 어, 이 엘리후의 말의 허점을 이미 이제 알아차렸을 거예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들으면서 이 사람 참 어, 허점이 많구나. 그렇게 아마 욥이 아마 생각했을 거예요. 욥의 친구들도. 여러분, 우월의식 있는 사람의 특징은 어, 자기 말에 도취하는 경향이 있어요. 엘리후는 자기 말에 도취되어 있다는 사실조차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죠? 보통 이 자, 자기 말에 도취된 사람은 분별력이 없어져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욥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말이 무엇인가요? 욥에게 해야 될 말이 있는데 그 뭐 어떤 말이 가장 필요할까요? 욥은 지금 극심한 고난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 어떤 뭐 지식이라든가 이런 것보다도 그 사람을 위로하는 말이 가장 필요하잖아요.
아파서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는 사람에게 따뜻한 위로의 말을 못한다 하더라도 그런 자리에서 가르치지는 말아야 됩니다. 엘리후의 이 기본, 예, 어떤 기본 태도는 나, 나 엘리후는 너 욥보다 낫다. 그런 생각을 이렇게 전제로 지금 그렇게 깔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보다 낫다. 물론 엘리후의 말이 다 틀린 게 아니, 아닙니다. 오 절 육 절을 보면은 하나님은 능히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주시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는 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의로운 심판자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렇죠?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시고 전능하신 분이고 전지하신 분이에요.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게 우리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우리 하나님 그렇게 배웠잖아요. 또 의로운 심판자, 맞습니다. 칠 절을 보면은 하나님은 의인에게 눈을 떼지 않으시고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신다. 그렇죠. 예. 팔 절과 구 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어려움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뭐예요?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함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 면이 있어요. 예. 근데 여러분, 어제 본문에서 엘리후가 한 말 한번 어, 어제 에, 말씀, 어제 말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어제 본문을 생각하면요, 이 말이 서로 맞지 않아요. 어제 한 말과 오늘 한 말이. 어제는 뭐라고 말했냐면 하나님은 인간을, 인간이 의롭든 악하든, 그러니까 선하든 악하든 간에 하나님 관심이 없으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 세계에 관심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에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그렇게 엘리후는 주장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과 다른 거예요. 엘리후의 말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옳고 그름을 떠나서 그의 말에 일관성이 없어요. 제가 왜 이렇게 일관성이 없나 생각해 보니까 말을 너무 많이 해요. 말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앞에 한 말과 뒤에 한 말이 서로 연결되지 않아요. 이 일관성이 없는 실수를 계속해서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엘리후를 생각하면서 어, 사도 바울의 말이 생각났어요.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말씀인데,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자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예.
여러분, 우월의식이 있는 사람은요, 상대방의 마음을 어떻게 이렇게 살핀다거나 어떻게 공감하는 그런 능력보다는, 그런 마음보다는 일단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 자기 생각이 바르다고 생각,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을 전달하는 데 급급합니다. 거기에 바빠요. 이게 겸손하지 못해요. 오늘 말씀을 여러분 묵상하면서 저도 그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혹시 우리에게 이런 우월의식이, 남보다 자기가 낫다는 어떤 그 우월감이 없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되도록이면요, 말을 많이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뭐, 어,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에, 말을 하지만은 가급적이면 저도 어, 말을 많이 안 하려고 생각합니다. 말을 많이 하지 마세요. 꼭 필요한 말만 하세요. 그래도 많이 하는 거예요, 보면은요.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자연히 실수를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했던 말, 했던 말을 또 해요. 또 앞에 한 말, 뒤에 한 말이 또 서로 다르고. 그런 실수를 자주 범하게 됩니다. 말을 많이 하게, 하게 하다, 그러니까 하다 보면은 그렇다는 거죠. 예. 또한 이 우월감 있는 사람은 사람의 상황을 깊이 헤아리지 못하는 경향이 있어요. 깊이 바라보고 깊이 헤아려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얕아요. 마치 자신이 또 어, 이렇게 여기 예를 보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거의 다 아는 것처럼 말해요. 대변인이냐. 하나님은 그런 대변인이 필요하지 않아요. 예. 또 어떤 복잡한 상황을 이렇게 단순한 논리로 정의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이게 이게 그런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렇지만요, 자세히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맹점이 참 많습니다. 이 고난의 문제도 그래요. 고난의 문제를 마치 이렇게 무 딱 자르듯이 이렇게 단순하게 말하잖아요. 사람을 의인과 악인 그렇게 나눕니다, 엘리후는. 그리고 사람의 행동을 순종과 불순종으로 나누어요. 그 결과 뭐 어떻게 돼요? 복 아니면 사망이다, 복 아니면 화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십일 절, 십이 절 보면요, 하나님께 순종하면 복받고 불순종하면 망한다, 그 얘기입니다. 욥이 겪고 있는 고난을 생각하면요, 너무나 단순하고 아주 편협한 잣대입니다. 욥은 지금 하나님의, 하나님이 인정한 의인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인정한 의인으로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욥이 복 때문에 의인이고 온전한 사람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에게 내가 테스트해봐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지금 욥은 우리의 어떤 그 뭐 보통 원인과 결과, 그러니까 인과응보라든가 행위화보, 그렇죠? 사람의 행, 행위에 따라서 어, 화와 복이 결정된다. 행위화복, 권선징악, 그런 기존의 어떤 그 신학적 논리를 뛰어넘어서 인간이, 인간이란 어떤, 인간이 고난이라는 문제와 지금 아주, 아주 씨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처럼, 어, 이 엘리후처럼 우월의식에 빠져 있으면요, 다른 사람의 그 상황이나 형편이 얼마나 정말 복잡한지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해요. 엘리후는 욥이 경건하지 못한 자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주 그렇게 단순하게 판단하고 십사 절을 보면은 심지어 몸을 이렇게 함부로 해서 일찍 죽는 남창 같은 자로 욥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변호한다고 하면 하는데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한 욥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정신적으로 그냥 죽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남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우월의식에 사로잡혀 있으면요, 사람들에게 상처를 줘요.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도, 하나님께 영광을 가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죠. 엘리후가 한 말이 거짓이 아니라 하더라도 욥을 공격하는 말로 이렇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 욥을 공격하는 말로 사용했기 때문에 욥을 죽이는 칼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후의 말이 설사 많은 부분이 맞아요. 맞다 하더라도 거기에 아무런 능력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 이 한 우울증 환자, 이 우울증 환자가 자신이 어떻게 회복되었는지를 어, 그 이렇게 수필로 썼는데 그 간증, 간증과 같이 썼습니다. 그 책이 내용이 기억이 났습니다. 미국에서 아주 교육 분야에 명성 있는 사람입니다. 대학 교수였던 이분이, 제가 이름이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무슨 팔머라는 분인가. 근데 이분이 심한 우울증에 걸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과 딱 단절이 됐어요. 이제 우울증이 걸리면 다 끊어버리고 싶은 거예요. 말하기도 싫고 세상과 다 단절이 됩니다. 그러니까 교제가 끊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렇게 명망 있는 그런 학자고 어, 정말 어, 대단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어, 그런 사람이었는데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서 이렇게 해보십시오, 뭐 저렇게 해보십시오 하고 뭐 전문적인 사람들도 뭐 어드바이스를 많이 했지만은 또 그걸 받았지만은 별다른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기술하고 있었어요. 근데 한 옛 친구가, 오래된 그 옛날 친구가 매일매일 집에 오는 거예요. 매일매일 집에 와서 대야에다가, 대야에다가 이제 따뜻한 물을 이제 담아가서 자신을 의자에다 딱 앉히고 발을 피라고 하고 그 발을 정성스럽게 아주 매일매일 마사지를 해줬답니다. 그 아무 말 없이 그 발을 닦으면서도, 발을 닦아주면서도 따뜻한 물에 닦으면서 아무 말 없이 한 그 삼 개월 이상이나 오랜 기간 동안 계속 그 매일매일 집에 찾아와서 그걸 지속했다고 합니다. 그러는 가운데 이 교수님은, 이 교수는 자신과 이렇게 세상이 단절되어 있었잖아요. 단절된 이 세상이 서서히 연결되고 있음을 알았답니다. 자꾸만 이렇게 연결되더래요. 그런 게 느껴졌답니다. 그러니까 어떤 충고나 권면보다도 한 친구의 그 극진한 그 사랑하는 마음, 또 그런 정성스러운 행동의 그 터치가, 그 터치요. 그 터치가 아, 아, 그를 회복시킨 것입니다. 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조그만 어떤 우월감을 가지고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또 뭐 충고 하나, 충고한다거나 권면하고 또 어떤 지식으로 이야기하기보다는 그저 그냥 내가 그분을 사랑하고 있으면요, 사랑의 그 말없는 행동, 그 마음이 거기에 담겨 있으면 돼요. 사랑의 말없는 행동, 그 세심한 터치가 그 사람을 회복시킵니다. 뭐 예를 든다면은 그 사람이 지금 어려워했어요. 힘든 가운데 있어요. 고통 중에 있어요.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따뜻한 커피 한 잔을 그냥 주는 거예요. 따뜻한 커피를 끓여서 또 정말 이렇게 정성스러운 커피를 한 잔 주고, 시간을 내려서 그냥 말, 말이 필요 없어요. 말 없이 같이 있어줘요. 같이 있어주고. 이런 것들이 사람을 회복시키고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월의식에 사로잡히면요, 하나님도 사람도 잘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그 우월의식이 그렇다는 겁니다. 자기가 누구인지를 알리기에 급급해요. 자기가 낫다는 거예요. 어떤 그런 경우에서도 막. 여러분, 이, 이 오늘 이 엘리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타산지석으로 받아야 될 교훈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보다도 우월하지 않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누구보다도 낫지 않습니다. 저 여러분은 그냥 서로 사랑해야 하는 예수님의 지체일 뿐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 인랜드 에이엔씨 모든 성도들, 저는 그런 사람들이 점점 돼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엘리후의 그 마지막 변론 부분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참 말은 맞은, 맞는 말이 많은데 어쩌면 그렇게 욥의 마음을 모르는지요. 그 어떤 젊은이로서 하고 싶은 말이 많았겠지만은 마치 하나님을 대변하는 양, 하나님의 하나님 모든 일을 아는 양 그렇게 에, 이야기하고 내가 너보다 낫다는 우월의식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어, 이 욥에게서 뭔가 해결하고 뭔가 아, 욥이 위로를 받고 그런 것이 아니라 점점 그 욥의 마음이 상처를 받고 죽어가는 것이 느껴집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 많은 말들이 있지만은 얼마나 불필요한 말들이 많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말이 많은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말을 해도 한 행동을 해도 진정 어린 행동, 마음이 거기에 담겨있는 그런 사랑의 말을, 사랑의 행동을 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아름다운 언행을 그렇게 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로 오늘도 인도해 주시고 오늘도 그렇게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한 두 가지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주신 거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겸손한 마음. 여러분, 겸손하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겸손이 때로는 능력이 없어 보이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저는 우리 성도들이 점점 그렇게 되어가고 있다고 믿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겸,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서로 진실한 진실, 진실한 말, 그냥 뭐 마음에 없는 말 그런 게 아니라 진실한 말과 정말 애정 어린 언행으로 어떤 상처를 받았다, 상처를 보듬어주고 이렇게 안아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들이 되게 해달라고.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그동안 우리가 많이 기도했잖아요. 우리 어린이 놀이터에서 이제 십이월 마지막 주부터 이제 공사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십이월 마지막부터 이제 드디어 새 어린이 놀이터 공사가 시작됩니다. 성도들의 관심과 헌신으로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새 놀이터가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소서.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이제 우리 교회에 예쁜 어리, 어린이 놀이터가 생겨서 우리 꼬마 어린이들이 거기서 놀고 하나님을 이렇게 하나님이 동산에서 노는 그런 것을 꿈꿔봅니다. 모든 공사 과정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잡음이 없게 하시고 놀이터 팀에게 끈기와 용기 그리고 지혜를 부어달라고 우리 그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놀이터를 통해서 우리 어린이들이 우리 인랜드 온누리 교회 동산에서 정말 울음, 웃음소리가 많이 나고 또 아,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자녀들이 즐거워하는, 우리 어린아이들이 즐거워하는 그런 곳이 되게 하소서. 우리 그렇게 하나님께 어린이 놀이터 잘 세워지고 안전하게 지어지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가지 기도하겠습니다.